그러면 최인기 선생님께서 먼저 재개발 지역의 미래유산 구노량진 수산시장 사례를 가지고 한번 발표를 해주실 거고, 최인기 쌤은 오랫동안 어, 시민운동을 해오셨고 또 사진 기록도 꾸준하게 해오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어, 구 노량진 수산시장뿐만 아니라 청계천에서도 복원사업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청계천 을지로의 다양한 모습들을 담은 청계천 사람들이라는 사진집도 발행을 하셨고, 오늘은 지금 최근에 또, 또 하나의 서울 미래유산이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발표를 오늘 해주실 예정입니다. 한번 박수로 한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주시면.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그 노량진 수산시장 이야기가 왜 나오냐, 어, 이렇게 궁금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음, 청계천 을지로와 같은 상황이 이곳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어, 전국 곳곳에서 이런 문제가 아, 벌어지고 있다. 특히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노량진 수산시장, 아, 이, 이 문제가 아주 초유의 갈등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어머님의 손을 잡고 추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추석 때 어, 일 호선 전철을 타고 노량진역에서 딱 내려서 그 쭉 펼쳐져 있는 고가도로를 건너서 어, 옥상을 지나서 한 층을 내려가면 지금 사진 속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런 멋진 공간이 쫙 펼쳐졌어요. 휘황찬란한 그 불빛 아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고 생선들, 뭐 조개들 이런 것들이 아주 역동적으로 어, 아주 펄펄 어, 뛰는 그런 모습들을 어, 봤죠. 이런 기억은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아, 굉장히 많은 사람 계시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만큼 노량진 수산시장은 서울 시민의 어, 굉장히 중요한 어, 과거의 어떤 기억을 보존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 중요한 문화적인 자산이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도 그 먹거리를 공급하는, 수산물을 공급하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공간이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 이곳이 작년에 아, 이곳에서 장사하셨던 분들이 모두 쫓겨나서 지금은 노량진 전철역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에는 그곳이 완전히 폐허처럼 깡그리 다 사라지고 문제가 청계천 을지로와 또 이곳이 어떤 맥락에서 어떤 이유로 이렇게 전개되고 있는가라는 부분을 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곳에 대한 역사인데요. 이곳은 여러분들 뭐 이런 수산시장이 언제부터 생겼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과거에 어시장이 있었겠죠. 어, 인천 앞바다나 아니면 한강에서 잡았던 물고기들을 어, 그 어부들이 잡아서 내다 팔던 곳이 바로 서울역 근처나 아니면은 어, 뭐, 어, 저기 남대문 시장 근처, 어, 회현, 어, 지금 회현 근처, 그곳이 이제 보면은 숭례문 옆에 칠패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 팔았던 것으로 기-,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는 뭐 이런 것을 보관할 수 있는 뭐 보관시설이나 유통시설이나 어, 뭐 이런 교통 같은 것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활성화되기는 어렵겠죠. 그런데 이제 천구백 년 어, 일제강점기에 들어서 본격적으로 어, 수산물이 어, 공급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판매가 되면서 일제강점기에 어, 공식적으로 이제 이곳에 그 경성부수산시장이 생겨나고요. 경성수산 주식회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계산을 해보면은 수산시장의 역사는 이제 백 년 가까이 되었다라고 이제 시장이 바로 이 수산시장입니다. 아, 이 수산시장이 지금 노량진에 자리를 잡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서울 수산시장 주식회사로 재편이 되면서 한국냉장이 이곳을 운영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아, 그랬던 곳을 어, 그 이천이 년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입니다. 이때 이제 아이엠에프 이후로 어, 공공부문이 이렇게 많이 민영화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요. 어, 수산시장을 그 한국냉장이 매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때 수협이 인수를 하게 되는데요. 수협은 이때 자기 자본을 오십억을 가지고 공적 자금인 천사백오십억 정도를 어, 지원을 받아서 거의 거저 수협이 먹다시피 어, 수산시장을 인수를 하게 되죠. 그, 그 당시에 이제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에 이 수산시장을 어, 서울시가 직접 관리 감독을 했다고 한다라면은 공공부문이 나서서 직접 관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 정도까지는 안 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쨌든 이제 이 시기에 어, 거의 어, 수협에 넘겨주다시피 어, 이제 매각을 하게 됩니다. 거의 뭐 공적, 뭐, 뭐 공짜로 이제 어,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수협은 지금까지 아이엠에프라든가 뭐 이런 것을 이제 쭉 거치면서 어마어마한 돈을 정부로부터 이렇게 이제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받았던 돈이 모두 일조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지난번 어, 노량진 수산시장 시민대책위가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기자회견을 한 이유는 이제 바로 이겁니다. 이 공적 자금을 법인세를 납부하지 않겠다. 그 비용이 이제 보면은 어, 언론에서 나온 내용을 보니까 팔천오백삼십삼억 원을 갚아야 되는데 어, 이 저기 뭐야 국민의 혈세를 깎아달라 뭐 이런 식의 어, 떼를 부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협이 노량진 수산시장 상인들 보고 억지로 떼를 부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수협이야말로 국민들의 혈세를 이용해서 어, 이런 노량진 수산시장을 운영을 하고 사들이고 또 공적 자금을 투여해서 지금까지 운영했던 그런 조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제 현대화 사업이 추진됐던 배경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드리면요. 어, 이 사업은 이천팔 년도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이 당시 그, 어, 수협이 가지고 있었던 자기 자본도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칠십 퍼센트 정도의 국비, 그러니까는 어, 현대화 어, 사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신시장이 어, 지하 이 층과 지상 어, 육 층으로 이제 완료가 됐는데요. 어, 이 시기 들어갔던 돈은 모두 이천이백사십일억, 국비가 천오백사십억 정도가 아, 듭니다. 이게 제가 이제 어떻게 뭐 다 외우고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언론에 나와 있는 것을 발제를 해서 이제 메모를 좀 해봤습니다. 해왔는데, 어, 이 언론에 나와, 어, 언론에 보도된 자료에 따르면은 이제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신시장을, 어, 만들, 만들게 됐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수협은 노량진 수산시장, 구시장의 상인들과 논의 과정 속에서 충분한 합의 과정을 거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합의 과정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당사자들의 이해다 이런 문제가 충분히 신시장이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 속에서 반영이 됐느냐라는 문제인 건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그 실질적으로 이 합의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한국지방행정학보 이천십육 년 십이월 논문에 따르면 좀 중립적으로 보면 전통시장 현대화 과정의 정책 네트워크라는 제목으로 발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논문에 따라서 이렇게 봤을 때도 사실은 충분히 그 상인들의 의견이나 입장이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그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서울 어, 수협 같은 경우에 이 과정 속에서 약 팔십 퍼센트의 상인들의 동의를 받아서 양해각서를 작성을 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과정 속에서 충분히 어, 신시장 현대화 사업을 진행하는 것은 합법적으로 당사자들의 팔십 퍼센트의 동의를 얻어서 진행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언론에서 떠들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런데 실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수산시장 상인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양해각서 이 항을 좀 봐라. 이 항, 이 항에는 문제가 생길 경우에 당사자들과 신중하게 논의하고 협의해서 재론하고 다시 검토하게 되어 있지 않았느냐. 이런 과정이 생략되어 있지 않았느냐. 그리고 이런 커다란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제대로 된 설계 도면을 니네들이 보여줬느냐, 시뮬레이션을 했느냐, 아니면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토론을 하거나 공청회를 했느냐, 이런 과정이 없었지 않았느냐. 이런 과정을 전부 다 무시하고 서-, 어, 성급하게 신시장을 공사를 해서, 어, 완공시키지 않았느냐. 그렇기 때문에 막상 신시장이 오픈된 이후에 상인들의 사십 퍼센트 정도는 신시장에 입주를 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분들은, 어, 수협을 상대로, 어, 투쟁을 이제 전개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과연 현재 신시장이 성공을 했느냐? 그렇게 무리하게 추진해서 진행된 노량진 수산시장 현대화 사업이 성공을 했느냐라는 부분을 우리가 따져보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요, 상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기존의 그 저기 도매시장, 어, 소매시장은 그 여러분들 그 다른 지역에 가서도 이게 보면요, 일 층에 널따랗게 광장이 형성되어 있고 그곳에서 도매와 소매가 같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사방이 이렇게 뚫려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적으로 그 뭐라 그럴까, 그 뭐라 안에서 뭐 나오는 여러 가지 냄새라든가 환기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시장은 좁은 공간에 용적률을 높이다 보니까 일 층은 도매를 하고 이 층은 판매를 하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실질적으로, 어, 경매가 이루어질 때 제대로 이 제품을, 어, 상품들을, 어, 검토할 수 있는 이런 좀 구조적인 조건들이 이루어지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언론에서는 뭐라고 떠들어대냐면은 상인들이 신시장에 들어가면은 좁아졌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는 이제 이 평 정도, 일 점 오 평 정도 차지했던 공간이 좁아졌기 때문에 안 들어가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만 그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수협이 이런 식으로 신시장 현대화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문제는 이 신시장이 사실은 활성화되지 못하고 굉장히 그 침체되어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자료를 좀 살펴보면은, 어, 이천십육 년 대비, 어, 임대료가 이십육억, 이천십칠 년 삼십칠억, 이천십팔 년 이십구억이 임대료가 늘어난 그런 실정이에요. 이천십사 년도에 비교해보면 무려 백억 가까이 임대료가 늘어났습니다. 이건 이제 말하면은 상인들이 신시장 운영, 부실 운영에 따른 경영위기를 상인들의 임대료에서 보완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고스란히 상인들의 부담으로 가는 거죠. 경매에 올라온 총 거래 금액은 무려 십일 점 칠오 퍼센트가량이 줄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국정감사에서 드러난 노량진 수산시장 운영과 관련해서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김종회 의원에 따르면 수협의 전체 부채는 삼백억을 돌파를 하고 수산시장의 손실액은 팔십이억에 달하고 있다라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완하려면은 상인들의 임대료 그리고 보증금 여기에서 빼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수산시장은 지금 굉장히 부실 경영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마이뉴스 조사에 따르면은 현대화 사업 이후 거래량이 약 사십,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는데 보증금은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 비용들을 다 상인들에게 전가를 하고 이 전가된 비용은 상인들은 다시 또, 어, 자기들의 수익을, 어, 되찾으려면은 결국은 서울 시민들에게 비싸게 물건을 팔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 구조가 반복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수산시장 현대화 사업의 어, 본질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책임은 누가 있느냐? 서울시가 있는 거죠. 왜 서울시가 있느냐? 아, 서울시는 이 공영도매시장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십칠, 십칠 조 사항에 따르면 광역지자체가 개설하고 이런 공영도매시장을 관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민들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총체적 책임을 관련 자치단체장들이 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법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서울시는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경영과 관련해서 사실은 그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당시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곳을 방문을 해서 아, 이거 정말 문제가 있구나, 어떻게 한번 검토해보자 라고 이야기했다가 돌아서면 땡이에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수협의 간부들은 여러분 뭐 인터넷에 성매매 관광 쳐보세요. 쭉 기사가 뜹니다. 그리고 이사들은 성과급이라든가 뭐, 뭐 몇 억입니까? 제가 갖고 있는 자료 보니까 이사의 기본 보수는 일억 육천팔백만 원 성과급의 백 퍼센트 이상. 예. 뭐 이제 이천십삼 년 억대 연봉자가 구십삼 명이었는데 지난해 무려 삼백칠십구 명으로 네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자기 밥그릇만 챙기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자, 수산시장에 대한 과정을 이제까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이곳은 굉장히 중요한 그 역사적인 그 문화유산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월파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원래 이곳에 한강물이 들어왔던 곳입니다. 그 월파정에서는 과거 정약용 선생님이나 문인들이 글을 남기고 또 그림을 그렸던 그런 곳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어, 어떤 분이 여장을 하고 이쪽에 그 왔다가 잡혀갔던 사건이 있는데요. 아, 천구백 년도 시흥에서 음, 농민들의 반란 사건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분이 그 반란 사건의 주도자였는데 에, 거기서 이제 도, 여장을 하고 도망가다가 잡혀갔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 월파정이 나중에 이제 근처가 어, 별장 식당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곳은 어, 일제강점기에 어, 기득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의 향락시설로 어, 이용되기도 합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은 굉장히 많은 역사문화 유산과 또 무엇보다도 상인들의, 오랜 상인들의 기억 그리고 생계 유지를 위한 그런 근면한 활동, 성실한 활동이 축적되고 켜켜이 녹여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어떤 유무형의 자산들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말을 약간 좀 바꿔서 오래된 그 이발소도 최근에는 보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을 최근에 우리 사회가 강조를 하고 있는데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관철되고 있지 않습니다. 상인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은 부분 존치해라. 오랫동안 이곳에 남아있던 오래된 건물, 그 흔적들은 보존해라. 이것이 신시장과 대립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래야지 신시장과 구시장이 서로 공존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서울 시민들의 그런 어떤 기억들, 그리고 오래된 수산시장을 보존하고 이 가치를 어, 지켜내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정말 역사적 과제가 아니냐라는 것을 여기는 상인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지금 다 파헤쳐졌어요. 지금 상인들 팔십 명 정도는 노량진역에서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서 뭐 십 년, 이십 년 장사한 사람도 막중입니다. 보통 삼십 년, 사십 년 장사하신 분, 하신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이런, 이런 분들의 삶, 우리 사회가 어떻습니까? 십 년만 열심히 일하면은 먹고 살 수 있다는 게 우리 사회의 어떤 교훈이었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삼십 년, 사십 년 열심히 일하면 쫓겨나는 세상이 돼버린 거죠. 청계천 을지로 보존연대 활동, 그리고 이곳에서만 이런 문제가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런 문제는 굉장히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송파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이 그렇고요. 이미 끝난 자갈치 시장 현대화 사업이 그렇고요. 많은 곳에 현대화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기존의 전통시장이 유륜되고 재편되고 그곳에서 계시는 상인들의 삶의 조건들이 쫓겨나는 그런 삶의 현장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습니다. 상인들은 지금 즉각 어, 이 문제와 관련된 갈등기구 내지는 삼자 협의체 기구를 만들어서 서울시, 수협 그리고 상인들의 어, 전격적인 논의를 요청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뭐 어려운 겁니까? 무리한 부탁 아닌 거죠. 그리고 부분 존치하라는 주장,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네. 노량진은 또, 어, 청계천 을지로랑도 많이 연결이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